마태복음 오. 산에서 가르치시다. 마 오 대 칠 장. 예수님이 그 무리들을 보시고 그 산에 올라가셨다. 예수님이 앉아 계시는데 그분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아왔다. 이그러자 예수님이 입을 열어 그들을 가르치셨다. 이렇게 말씀하셨다. 복 있습니다. 눅 여섯 시 이십 분 마이너스 이십삼. 삼 초복 있습니다. 영이 가난한 사람들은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니까요. 사복 있습니다. 슬퍼하는 사람들은 그들이 위로를 받을 테니까요. 오복 있습니다. 온유한 사람들은 그들이 땅을 물려받을 테니까요. 육복 있습니다. 정의에 굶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은 그들이 배부르게 될 테니까요. 칠복 있습니다. 불쌍히 여기는 사람들은 그들이 불쌍히 여김을 받을 테니까요. 팔복 있습니다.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은 그들이 하나님을 뵙게 될 테니까요. 구복 있습니다. 평화를 일구는 사람들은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딸이라 불릴 테니까요. 십복 있습니다. 정의 때문에 박해를 받아온 사람들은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니까요. 십일 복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비방할 때, 박해할 때, 여러분을 거슬러 거짓으로 온갖 악한 말을 할 때는요. 나 때문에 말이에요. 십이 기뻐하고 크게 즐거워하세요. 여러분이 받을 보상이 하늘에서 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보다 앞서 온 예언자들을 사람들이 그처럼 박해했거든요. 제자들이 해야 할 일들. 막 아홉 시 오십 분, 눅 십사 시 삼십사 분 마이너스 삼십오. 십삼 초 바로 여러분은 땅의 소금입니다. 소금이 그 맛을 잃어버리면 무슨 수로 짠맛을 되찾겠어요? 아무데도 더는 쓸모가 없어서 오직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마구 밟힐 뿐입니다. 십사 바로 여러분은 세상의 빛입니다. 산 위에 자리한 도시는 감춰질 수 없습니다. 십오 또 사람들은 등잔불을 밝혀서 그것을 바가지로 덮어두지 않습니다. 등잔대 위에 올려둡니다. 그러면 그것이 집에 있는 사람들 모두에게 빛을 비추어 줍니다. 십육 이와 같이 여러분의 빛을 사람들 앞에 비추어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여러분의 선한 일들을 보고서 하늘에 계신 여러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율법을 이루러 오셨다. 십칠 촌애가 율법이나 예언자들을 없애버리려고 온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없애버리려고 온 것이 아니라 이루려고 왔습니다. 십팔 아멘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하늘과 땅이 사라지기까지는 점 하나, 획 하나도 율법에서 사라지는 일이 절대로 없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까지는요. 십구 그러므로 이 계명들 가운데 가장 작은 것 하나라도 어기고 또 그렇게 사람들을 가르치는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그런 사람은 누구든 하늘나라에서 가장 작은 사람이라 불릴 것입니다. 다른 한편 누구든 그대로 실행하고 가르치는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이 사람이야말로 하늘나라에서 큰 사람이라 불릴 것입니다. 이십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여러분의 의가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의 것보다 더 넘어서지 않으면 여러분은 절대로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입니다. 사람을 죽이지 말라는 말씀의 뜻. 이십일 초 여러분은 들었습니다. 옛 조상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사람을 죽이지 마라. 사람을 죽이는 사람은 누구든 그 책임으로 심판대에 끌려갈 것이다 하셨지요. 이십이 그러나 나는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자기 형제자매에게 분노하는 사람마다 그 책임으로 심판대에 끌려갈 것입니다. 자기 형제자매에게 바보라고 말하는 사람은 누구든 그 책임으로 유대아 최고위회, 공회에 끌려갈 것입니다. 또 멍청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누구든 그 책임으로 지옥 불 속에 던져질 것입니다. 이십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가져다 바치다가 거기서 무엇인가 그대에게 맺힌 것이 있는 형제자매가 생각난다고 합시다. 이십사 그러면 거기 제단 앞에 그대 예물을 그대로 두고 먼저 가서 그대의 형제자매와 화해하세요. 그러고 와서 그때 그대 예물을 가져다 바치세요. 이십오 가서 그대를 고발하는 사람과 빨리 문제를 해결하세요. 아직 그대가 그와 함께 길에 있는 동안에요. 그렇지 않으면 고발하는 사람이 그대를 재판관에게, 또 재판관은 아랫사람에게 넘겨줄 것입니다. 그래서 그대는 감옥에 던져질 것입니다. 이십육 아멘 그대에게 말합니다. 그대는 거기서 절대로 나오지 못할 것입니다. 마지막 고드란트까지 싹 갚기 전에는요. 배우자 아닌 사람과 잠자리하지 말라는 말씀의 뜻.
이십칠 초 여러분은 들었습니다. 말씀하시기를 배우자 아닌 사람과 잠자리하지 마라 하셨지요. 이십팔 그러나 나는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욕망을 품고서 여자를 보는 사람은 다 이미 그 마음속으로 그 여자와 잠자리한 것입니다. 이십구 그대의 오른쪽 눈이 그대를 죄의 유혹에 걸려 넘어지게 하면 그 눈을 뽑아서 던져버리세요. 그대 몸의 한 부분을 잃더라도 그대 몸 전체가 지옥에 던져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그대에게 이득이니까요. 삼십 도 그대의 오른쪽 손이 그대를 죄의 유혹에 걸려 넘어지게 하면 그 손을 잘라내어 던져버리세요. 그대 몸의 한 부분을 잃더라도 그대 몸 전체가 지옥에 빠져 들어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그대에게 이득이니까요. 이혼에 대한 말씀의 뜻. 마 십구, 구, 막 열 시 십일 분 마이너스 십이, 눅 십육 시 십팔 분. 삼십일 초 말씀하시기를 자기 아내와 갈라서려는 사람은 누구라도 갈라서겠다는 증서를 그 여자에게 주어야 한다 하셨지요. 삼십이 그러나 나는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음란한 짓을 저지르지 않았는데도 자기 아내와 갈라서는 사람은 모두 그 여자를 바람피우게 만드는 것입니다. 또 이혼을 당해 갈라선 여자와 결혼하는 사람은 누구든 바람을 피우는 것입니다. 맹세에 대한 말씀의 뜻. 삼십삼 초 또 여러분은 들었습니다. 옛 조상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맹세한 것을 어기지 마라. 너는 주님 앞에서 한 맹세를 지켜야 한다 하셨지요. 삼십사 그러나 나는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맹세를 전혀 하지 마세요. 하늘을 두고서도 하지 마세요. 하늘은 하나님의 임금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삼십오 땅을 두고서도 하지 마세요. 땅은 하나님의 발받침대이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을 걸고서도 하지 마세요. 예루살렘은 큰 임금의 도시이기 때문입니다. 삼십육 그대 머리를 걸고도 맹세하지 마세요. 그대는 머리카락 하나도 희게나 검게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삼십칠 여러분의 말은 예, 예, 예 하든지 아니요, 아니요 하든지 해야 합니다. 이것을 넘어서는 말은 악한 자에게서 오는 것입니다. 보복에 대한 말씀의 뜻. 눅 여섯 시 이십구 분 마이너스 삼십, 삼십팔 초 여러분은 들었습니다. 말씀하시기를 눈에는 눈 또 이에는 이라고 하셨지요. 삼십구 그러나 나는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악한 사람에게 맞서지 마세요.
오히려 그대의 오른쪽 뺨을 갈기는 사람, 그 사람에게 다른 쪽 뺨도 돌려대세요. 사십 도 그대를 재판에 걸어 그대의 통옷을 가지려는 사람, 그 사람에게 겉옷도 가지게 하세요. 사십일 그대에게 우격다짐으로 천 걸음을 가게 하려는 사람, 그 사람과 함께 이천 걸음을 가 주세요. 사십이 그대에게 달라고 하는 사람에게 주세요. 또 그대한테 빌리고 싶어하는 사람에게 등을 돌리지 마세요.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라는 말씀의 뜻. 눅 여섯 시 이십칠 분 마이너스 이십팔, 삼십이 대 삼십육. 사십삼 초 여러분은 들었습니다. 말씀하시기를 너의 이웃을 사랑하라. 그리고 너의 원수를 미워하라 하셨지요. 사십사 그러나 나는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여러분의 원수들을 사랑하세요. 또 여러분을 박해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사십오 그래야 하늘에 계신 여러분 아버지의 아들, 딸들이 될 것입니다. 아버지께서는 악한 사람들 위에도 선한 사람들 위에도 해가 떠오르게 하시고 올바른 사람들 위에도 올바르지 않은 사람들 위에도 비가 내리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사십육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여러분이 사랑한다면 무슨 보상이 있겠어요? 세금업자들도 그렇게 하지 않나요? 사십칠 또 여러분의 형제 자매들에게만 여러분이 인사한다면 여러분이 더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다른 민족에 속한 사람들도 바로 그렇게 하지 않나요? 사십팔 그러므로 완전하게 되세요. 여러분은요. 여러분의 하늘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처럼요.